오직 예수 사랑 선교회의 허 베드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10년 동안 꿀먹은 벙어리인 예장통합교단의 목사님들이요, 이젠 그만 깨어나십시오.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마태복음 25장 26절 말씀. 저희 오직 예수사랑 선교회는 2013년 5월에 NCCK에 소속한 예장통합 기독교 감리교 등 9개 교단이 13년 10월 부산에 유치한 제10차 WCC 총회를 반대하는 기도운동을 통해서 만들어진 작은 단체입니다. 서울역 기도에서 만난 30여 명의 성도들과 함께 부산 벡스코 앞에서 12일간 금식 기도 운동을 벌이면서 김삼환 목사님, 이영훈 목사님, 장종현 목사님 등 128명 준비위원 목사님들 향해 배도 우상 집단 NCCK, WCC에서 탈퇴할 것을 촉구했으며 10년 동안 해마다 예장통합 총회 때마다 쫓아다니며 제발 NCCK, WCC에서 탈퇴해달라고 호소해 왔습니다만 마이동풍으로 배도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주체로 배도잔치를 벌인 죄를 회개하기는커녕 부산 벡스코 앞에서 3만여 명이 모인 WCC 총회 반대 기도회에서 설교한 광주 안디옥교회 박영욱 목사님을 괘씸죄로 목사 정직 6개월을 징계를 내린 비열한 짓을 감행하기도 했었습니다. 게다가 예장통합 등 NCK 9개 교단들은 14년 5월 22일에 가톨릭과의 신앙직제 일치운동을 선언을 함으로써 기독교 500년 역사를 짓밟고 종교개혁을 위해서 흘린 수천만 성도들의 피에 재를 끼얹는 만행을 감행한 바 있습니다. 어찌하여 개혁교회가 승천하여 하나님의 어머니가 되었다며 마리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방 종교 로마 카톨릭과 신앙 직제를 일치할 수 있단 말입니까? 당시 예장통합총회장인 김동엽 목사는 교황 앞에 무릎 꿇고 성찬떡을 받아먹고 안수를 받는 가룟 유다의 같은 짓을 회개는 제대로 했습니까? 특히 안타까웠던 일은 2016년 안산 제일교회당에서 열렸던 예장통합총회 마지막 날에 WCC NCK 탈퇴 헌의안 표결 직전에 당시 총회장이었던 이성희 연동교회 목사가 이를 비틀어서 임원에 위임해달라며 표결을 중지시키는 주님도 탄식하며 애통해야 할 뼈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김삼환 목사님, 김동엽 목사님, 이성희 목사님 등 예장통합 목사님들은 한국교회를 배도의 길로 유배한 죄악을 당장 회개하시고 WCC NCC에서 탈퇴 의결을 해 주십시오. 또한 김의식 총회장님은 오직예수사랑 선교회 전 회장이셨던 고 안철일 목사와 언약했던 대로 총회장 되면 반드시 통합교단을 WCC NCK에서 탈퇴시킬 것이라고 약속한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약속한 안 목사님이 코로나 시국에 갑자기 돌아가신 고인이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을 헌신적으로 헌식색처럼 던져버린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사지 않을까 두렵지 않겠습니까? 김희식 총회장님뿐만 아니라 예장통합 목사님들이요, 임시총회를 소집해서라도 하루빨리 WCC NCK 배도 집단으로부터 탈퇴를 의결해 주십시오. 동시에 가톨릭과의 신앙직제 일치 선언도 철회해 주신다면, 예당통합교단이 조직적으로 회개시켜 주신다면 한국교회 앞에 임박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7천만 민족 위에 쏟아질 핵전쟁의 위기와 재앙도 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혹한 재앙을 면하고 자유복음 통일의 은혜를 얻기 위한 마지막 기회요, 최후의 경고입니다. 예장통합교단은 배도집단 NCK, WC에서 당장 탈퇴하라!
탈퇴하라! 탈퇴하라! 탈퇴하라!
NCK에 소속한 기감 등 9개 교단들도 당장 NCKW에서 탈퇴하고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2013년 10월 28일 오직 예수사랑 선교회 대표 허 베드로 목사.